안녕하세요. 캐드공방의 김쌤입니다. 쓰리디 프린터 운용 기능사 실기 공개도면 칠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먼저 솔리드웍스를 사용해서 모델링하고 조립품을 완성시킨 다음에 조립품 파일과 채점용 파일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용 파일 이렇게 세 가지 파일을 저장하는 단계까지 설명해 드리고요. 쓰리디 프린터용 파일을 사용해서 슬라이싱하는 방법과 G코드 변환 파일을 생성하는 방법은 모든 문제에 공통되기 때문에 별도로 강좌를 링크해 드리겠습니다. 문제 도면을 살펴보면 일 번 부품은 이런 형상을 하고 있고 이 번 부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부품을 모델링을 해서 조립을 하면 이러한 모양을 하게 됩니다. 조립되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축을 설정을 해주면은 이쪽 부분에 X축을 설정해 줄 수가 있고요. 다음 이렇게 Y축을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부품을 보면은 여기에 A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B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일 번 부품에 조립되는 부분을 참조해서 치수를 결정해 주면 됩니다. 문제를 보면은 공차 한 개를 일 밀리미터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 점 이 밀리미터 정도를 여유를 주고 영 점 팔 밀리미터를 적용시키겠습니다. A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일 번 부품에 파이 육이라는 이 구멍에 조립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구멍보다 작아야 되므로 여기는 파이 오 점 이를 적용시키겠습니다. 다음에 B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일 번 부품에 여기에 있는 육이라고 되어 있는 이 홈에 조립이 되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역시 여기도 영 점 팔 밀리미터를 적게 해서 오 점 이 밀리미터를 적용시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출된 제원을 바탕으로 해서 모델링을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를 열고 새로 만들기에서 파트 템플릿을 열어봅니다.
파트 템플릿이 열리면 제일 먼저 옵션으로 갑니다. 그래서 문서 속성 탭에 단위로 간 다음에 단위계를 엠엠지에스로 설정해 줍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가서 저는 바탕화면에 칠 번 폴더를 만들어 놓았고요. 여기에 파트 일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시험장에서 감독관 선생님들께서 폴더를 생성하는 방법 그리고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을 말씀을 해 주실 겁니다. 그럼 그대로 따라서 이행해 주시면 되겠죠. 참고로 제출 파일 리스트를 살펴보면 조립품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채점용 파일인 에스티피 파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쓰리디 프린터용 파일 에스티엘 파일이 있고 G코드 변환 파일이 있습니다. 이 네 개의 파일을 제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쓰리디 프로그램은 조립품 파일이 부품 파일이 없으면 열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품 파일도 역시 같은 폴더 안에 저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제출 리스트 목록에 없다 보니까 파일명이 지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 파일명은 여러분이 임의로 지정해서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엑스와이축이 있는 정면에 스케치를 하고 먼저 일 번 부품을 모델링을 해 보겠습니다. 일 번 부품의 정면 view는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엑스와이축의 기준점을 이 아래에 있는 이 부분으로 우리가 잡아 주었기 때문에 여기에 파이 육짜리 원을 제도를 하겠습니다. 파이 육 제도를 한 다음에 이 윗부분에 있는 파이 십이짜리 이 원도 제도를 해줍니다. 이 두 개의 원의 중심점을 수직 구속을 주고요. 다음에 여기에 이러한 외형의 모양을 스케치를 합니다. 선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도를 해줍니다.
자, 이러한 모양으로 대략적인 제도를 한 다음에는 먼저 이 선에 있는 중간점과 여기 원에 있는 중간점을 수평 구속을 줍니다. 다음은 여기에 있는 중간점과 여기 있는 원점을 수직 구속을 줍니다. 그리고 이 선분이 어느 정도 이렇게 가운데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절을 해 주시고요. 잘라내기를 이용해서 이러한 선분과 여기 있는 선분 그리고 여기 있는 선분을 이렇게 제거를 시켜줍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모양으로 스케치가 됐습니다. 이제 치수를 이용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 두 원 중심의 사이는 십칠 밀리미터입니다. 다음에 이 원점에서 여기에 바닥까지의 길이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다음 이 두 선분의 사이 치수는 십 밀리미터고요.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치수는 육 밀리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원의 중심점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스케치가 전부 됐으면 스케치 종료를 해주고요. 돌출로 갑니다. 돌출된 부분은 양쪽 면이 서로 대칭이 되어 있고요. 폭은 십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평면을 선택하고 폭을 십사 밀리미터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러한 모양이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만든 다음에는 이 뒷면으로 갑니다. 그래서 요 뒷면에다가 이 구멍 작업을 해줄 겁니다. 처음에 원을 제도를 해서 구멍 작업을 하지 않은 이유는 이 구멍이 이러한 모양으로 이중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한꺼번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처음에 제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처음에 이 구멍 작업을 하고 나중에 이쪽에 이러한 구멍 작업을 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기에 구멍 작업을 하는 방법은 구멍 가공 마법사로 갑니다.
그래서 유형은 count bore를 선택해주고 표준 규격은 아이에스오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유형은 육각 소켓머리 아이에스오 사칠육이 규격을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크기는 사용자 정의 크기 표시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에 가운데에 있는 지름 치수는 육 파이가 되니까 육 밀리미터를 입력해주고 그 밑에 치수는 이 뒤쪽에 팔 파이이기 때문에 팔 밀리미터를 입력해 줍니다. 그리고 이 팔 밀리미터는 깊이가 사 밀리미터로 돼 있죠. 그래서 여기는 사 밀리미터 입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란 제원을 입력을 해주고 마침 조건은 관통을 선택합니다. 나머지 옵션들은 전부 해제를 해주고요. 자, 이 부분에 위치를 지정하겠습니다. 위치는 이쪽 면을 선택을 해줍니다. 이 가운데에 중심점 위치를 잡아 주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커서를 움직여서 여기에 있는 이 원주에 가만히 근접을 시킵니다. 클릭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근접만 시키면은 이 가운데에 원점이 형성됩니다. 그러면 이 원점을 클릭해 주시면은 여기에 이러한 구멍 위치가 배치가 됩니다. 이에스씨를 한 다음에 여기에 있는 녹색 갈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count bore 형식의 구멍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는 요 윗부분에다가 이러한 구멍과 여기에 비번호를 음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윗면에 스케치를 해주시고 여기에 파이 칠짜리 원을 제도를 합니다. 다음 이 원의 중심점과 여기에 원점을 수평 구속을 주고요. 치수를 이용해서 이 원의 중심점은 이쪽 모서리에서부터 십 밀리미터만큼 간격을 만들어 줍니다. 스케치 종료를 하고요. 돌출 컷으로 가서 등각 보기를 해주고 방향 일에 다음까지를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해주면 여기에 이렇게 구멍 작업이 되죠. 이제 비번호를 음각하겠습니다. 이 면을 클릭하고 스케치를 한 다음에 텍스트를 클릭해서 여러분의 비번호를 입력합니다.
이 비번호를 드래그를 해서 선택한 다음에 문서 글꼴 사용의 체크를 해제하고 글꼴로 갑니다. 크기를 선택해주고 크기는 대략 이십사 정도를 줍니다. 도면에 있는 위치를 참고로 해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줍니다. 배치가 잘 못됐으면 다른 지점을 클릭해서 위치 수정을 해주시고 이대로 비번호를 음각하려면 이제 스케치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돌출 컷을 선택해주고 등각보기를 한 상태에서 블라인드 형태의 깊이는 일 밀리미터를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음각을 새겼습니다. 이제는 옆에 있는 이 홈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 면에다가 스케치를 하고요. 코너 사각형을 활용해서 여기에 이러한 사각형을 스케치를 합니다. 아래 모서리에 있는 중간점과 여기에 있는 원점을 수직 구속을 주고요. 이 모서리는 여기 아래에 있는 모서리에 동일 선상 구속을 줍니다. 치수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간격은 육 밀리미터가 되고요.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깊이는 십사 밀리미터가 됩니다. 스케치 종료를 하고 돌출 컷을 합니다. 등각보기 상태에서 역시 다음까지로 해서 이 부분을 제거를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지금 현재 일 번 부품의 어, 베이스 형태는 모델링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못깎기와 모따기를 해서 마무리 작업을 하겠습니다. 제일 왼쪽에 보면 모따기가 되어 있는데 치수는 없습니다. 아래의 주소를 보시면은 씨 원이라고 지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따기로 가서 거리 거리를 선택하고 거리값은 일 밀리미터를 줍니다. 그래서 요 모서리와 여기에 있는 이 모서리를 모를 따줍니다. 다음엔 필렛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렛 들어가서 부동 반경에 팔 밀리미터를 지시하고요.
여기 위에 있는 이 모서리와 여기에 있는 이 모서리를 팔 밀리미터씩 이렇게 모를 깎아줍니다. 그러면 여기 아래에 보면 여기에도 역시 팔 밀리미터로 모가 깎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지금 현재 모서리가 하나가 아니고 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경우에는 여기에 있는 부동반경 모서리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면 필렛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여기 두 군데로 해서 필렛을 일 차 실행을 시키고요. 다시 필렛으로 가서 이번에는 세 번째에 있는 면 필렛을 선택합니다. 필렛 파라미터는 팔 밀리미터를 주고요. 필렛할 항목에서 첫 번째 면은 이쪽 면이고요. 두 번째 면은 이 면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리고 확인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팔 밀리미터만큼 모가 깎입니다. 다시 한번 필렛으로 가서 이번에는 마지막에 둥근 필렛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면은 여기고요. 두 번째는 아랫면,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뒷면을 선택해서 이렇게 둥근 필렛을 시킵니다. 자, 이 뒤쪽에도 한 번 더 해줘야 되기 때문에 필렛을 다시 선택하고 첫 번째 면은 여기고요. 두 번째는 아랫면이고 세 번째는 이 뒷면을 선택해서 역시 둥근 필렛 처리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제 형상이 여기에 있는 도면 view와 맞게 되었는지 정면 view를 이렇게 해서 비교를 해봅니다. 다음 평면 view를 클릭해서 비교를 해봅니다. 다시 우측면도 클릭해서 비교를 해보고요. 이상 없이 잘 모델링이 되었으므로 저장을 해줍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에 가서 파트 템플릿을 열어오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이번에는 파트 투로 저장을 시킵니다. 역시 엑스와이 축이 있는 정면에 스케치를 하고 여기에 있는 이 정면도 형상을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을 이용해서 제일 먼저 파이 오 점 이짜리 원을 제도합니다. 다시 두 번째는 파이 십사짜리 원을 제도합니다.
다음에 이 두 개의 원을 선택한 다음에 동심 구속을 줍니다. 이번에는 코너 사각형을 이용해서 여기에 사각형을 제도를 해주고요. 이 사각형의 이 선분에서 중간점과 여기에 원점을 수평 구속을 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선분은 보조선으로 바꿔줍니다. 여기에 있는 끝점은 이 원주에 일치 구속을 줍니다. 그리고 치수를 이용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의 치수는 삼 밀리미터고요. 다음에 이 모서리 길이는 원점에서부터 십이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습니다. 스케치가 전부 끝났기 때문에 스케치 종료를 하시고 돌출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밀리미터짜리 축을 먼저 이렇게 돌출을 시킵니다. 다음 다시 돌출로 가서 좀 전에 사용한 스케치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고 이번에는 오 점 이만큼 돌출을 시킵니다. 그리고 영역은 이쪽에 있는 이 영역을 전부 선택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러한 형상이 만들어졌으면은 모따기 처리하고 목각기 처리를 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먼저 모따기에 가서 거리 거리값에 치수는 씨 원이기 때문에 치수를 일 밀리미터를 입력해 주고요. 모따기 할 부분은 이 모서리를 선택합니다. 다음에는 필렛을 선택해서 부동 반경으로 가고요. 반지름이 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치수는 이 밀리미터를 입력하고, 자, 여기에 있는 모서리와 이 아래에 있는 모서리 두 군데를 필렛 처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게 되면은 이 번 부품이 완성이 됐습니다. 저장을 해주고요. 닫고 새로 만들기 위해서 조립품 템플릿을 열어봅니다.
조립품에서는 두 개의 부품 중에서 기준이 되는 부품을 먼저 열어옵니다. 일 번 부품이 기준이 되고 거기에 이 번 부품이 조립되는 형상이기 때문에 일 번 부품을 먼저 엽니다. 기준이 되는 부품은 작업 공간에 임의로 클릭을 하지 않고요. 원점에 고정 배치를 해 주어야 됩니다. 원점에 고정 배치를 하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왼쪽 상단에 녹색 갈매기, 그래서 확인을 해주면은 배치가 끝나면 다시 부품 삽입을 클릭해서 파트 이 번도 열어옵니다. 파트 이 번은 파트 일 번과 조립하기 좋은 위치에다가 그냥 클릭을 해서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배치가 끝나면 메이트에 들어갑니다. 부품 두 개를 다 풀어주고요. 제일 먼저 메이트는 여기 있는 구멍에 여기 축 부분을 이렇게 메이트를 합니다. 우측면으로 가서 이 가운데에 배치를 하기 위해서 정면과 정면을 클릭해 줍니다. 이제 정면 보기를 하고요. 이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의로 얼마든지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원위치로 돌리려면은 기준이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윗면과 여기 있는 윗면을 이렇게 해서 메이트를 해 줍니다. 자, 이제 부품을 전부 닫아주고 메이트를 이렇게 열어서 맨 마지막에 했던 이 메이트는 이 부분을 움직이지 못하게 고정을 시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품 이 번을 회전을 시키려면 여기에 있는 마지막에 일치를 기능 억제를 시켜주면 얘를 회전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다시 원상복귀를 하려면 여기에 있는 기능 억제를 해제시켜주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파일의 위치를 조정하려고 할 때 움직여 보다가 다시 원위치로 가고 싶을 때, 이럴 때는 방금 만들어 놓은 이 메이트를 활용해 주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등각보기 상태에서 도면에 있는 부분과 비교를 했을 때 이상이 없으면 이대로 조립품으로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파일명은 비번호를 입력합니다.
저는 여기 비번호에 공칠이라고 입력을 했는데요. 여러분은 그냥 여러분의 비번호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채점용 파일을 저장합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가서 파일 형식을 에스티피로 가는데요. 에스티피는 에이피 이공삼과 에이피 이일사 두 개의 형식이 있습니다. 문제에서 최신 버전으로 저장할 것을 지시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피 이일사를 선택해 줍니다. 옵션으로 가서 solid 곡면과 면 모서리 속성 내보내기, 주기적인 면 분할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확인한 다음에 비번호로 저장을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쓰리디 프린터용 파일, 다시 말해서 에스티엘 파일을 저장해야 됩니다. 에스티엘 파일의 형식은 만약에 이 전체 모양을 그대로 해서, 어, 이런 식으로 자세만 수정을 할 것 같으면은 여기에서 특별히 수정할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부품에 따로따로 어떤 위치를 다시 재정비를 하려고 한다면은 이 에스티엘 파일 형식을 저장하기 전에 부품의 위치를 다시 적당한 자세로 바꿔주고 에스티엘 파일 저장을 해 주어야 슬라이서 프로그램에서 세팅을 할 때 애로사항이 적어집니다. 저는 지금 현재 있는 이 부품을 그대로 이렇게 눕혀서 이러한 모양으로 해서 그냥 출력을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떤 부품의 위치를 바꿔줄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대로 그냥 에스티엘 파일로 저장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파일 형식을 에스티엘로 갑니다. 옵션으로 들어가서 단위를 밀리미터로 바꿔줍니다. 단위가 센티미터로 되어 있으면 출력물이 십분의 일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실격되게 됩니다. 그리고 어셈블리의 모든 부품을 단일 파일에 저장, 여기에 체크를 해줍니다. 여기에 체크를 하지 않으면 부품 일 번과 부품 이 번의 파일이 따로 출력이 되기 때문에 조립품 파일이 출력되지 않아서 실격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반드시 점검하시고 체크를 해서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비번호로 저장을 합니다.
메쉬 파일로 미리 보기 되는 화면이 나오면 그대로 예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방금 저장한 에스티엘 파일을 슬라이서 프로그램에 세팅을 하고 슬라이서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그리고 슬라이싱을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G코드 변환을 어떻게 하는지 이 방법은 별도로 강좌를 만들어서 왼쪽 하단부에 링크를 해 놓았습니다. 클릭하셔서 참고로 하시도록 하고요. 그럼 여기까지 공개문제 칠 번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